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정, 명, 석. 제팔 장 사랑하라. 일주일 수색작전 끝에 발견한 베트콩. 차이산 너머에 있는 사레오산은 베트콩들의 요새지이며 군사기지라고도 할 수 있는 지역이었다. 우리는 작전을 나가면 항상 이 지역을 중심에서 산악 수색작전을 했다. 한 번은 우리 일대대가 이영우 대대장의 지휘하에 차이산을 깊숙이 파고들어 사레오산까지 일주일 동안 수색작전을 했다. 잡초가 무성한 차이산 늪진에는 밤이면 모기떼가 먹장 구름처럼 몰려다니며 전쟁의 사나이들을 괴롭히며 피를 빨아먹는다. 근무가 끝나면 각자 모기장을 치고 자지만 이놈의 모기들은 창으로 찔러도 잘 찔러지지 않는 야전 침대 밑을 푹푹 뚫고 물어댄다. 잠을 험하게 자는 병사들은 모기장 밖으로 발을 내놓고 자는데 그러면 모기가 팔다리에 새까맣게 달라붙어 홀쭉해지도록 피를 빨아먹는다. 근무를 서다가 피곤하여 골아 떨어져 자는 병사들은 모기가 심장의 피까지 마르도록 빨아먹는지 다리를 잘라 가는지도 모르고 깊은 잠에 빠져 쿨쿨 잔다. 서로 싸워 온통 피바다가 되게 하는 사람들이 얄미운지 모기들도 물어뜯어 전우들의 피를 흘리게 했다. 아무튼 전쟁 때문에 베트남의 모기들은 포식을 했다. 사람으로서는 정말 살 수 없었던 기구망측한 그 늪지대. 썩은 물 가운데 모기들이나 사는 곳에서 우리도 전쟁 때문에 살았던 것이다. 수십 년이 지나 지금 생각해도 그곳은 처참한 환경이었으며 생지옥과 같은 곳이었기에 잊히지 않는다. 지금도 베트남 하면 모기 먼저 생각이 난다. 추억을 갖고 한번 가보고 싶어도 옛날처럼 모기가 물까봐 생각만 해도 진절머리가 처진다. 인생이 막다른 골목에 처하게 되니 별의별 환경 속에서도 견디며 산다. 이는 삶에 대한 애착심 때문이다.
과연 베트남 사람들은 이 모기 등살에 어떻게 살았는지, 또 우리와 싸우는 적들은 이 모기 등살에 그 밀림 속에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얼마나 고생을 할지 생각하니 참으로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 우리 삼중대는 차이산 기슭의 와지선을 훑어가며 산 정상까지 일주일 동안 수색작전을 했지만 적이 활동한 흔적만 발견했을 뿐 베트콩은 한 명도 보지 못했다. 다른 중대는 적과 몇 번의 교전이 있었고 전과도 올렸다. 그래서 우리 중대는 지금까지 수색하며 올라왔던 산 너머 일대를 수색하기로 했다. 네 개 소대는 그물치듯 배치되어 분대별로 종대로 늘어서서 수색하며 내려왔다. 칠부 능선까지 서서히 내려왔을 때 해는 서산에 기울고 있었다. 이때 제이 소대장의 지시가 내려왔다. 오늘은 그 위치에서 모두 텐트를 치고 야간 경계작전에 들어가라고 했다. 해가 서산에 한 발쯤 남아 있었기에 캄캄해지기 전에 텐트를 치려고 분대 전우들은 모두 바쁜 동작들이었다. 지역의 경사가 심하고 바위와 정글이 뒤엉켜 있어 텐트를 칠 장소가 마땅치 않았다. 고로 일부는 바위에다 판초와 텐트를 깔고 자리 잡는 조도 있었다. 얼마 후 분대 배치가 끝났는지 일부는 전투용 식량, 씨레이션을 꺼내어 깡통 식사를 하고 있었다. 한국에서 군대 생활할 때 제대로 못 먹고 또 집이 가난하여서 잘 먹지 못하다가 베트남에 와서 먹게 된 씨레이션의 고기는 병사들에게 정말 진수성찬이었다. 나도 처음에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 나가다가 나중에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갔으니 씨레이션의 위력은 참으로 대단했다. 논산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돼지국이 나왔었다. 국에 기름은 동동 떠 있는데 고기는 어디로 헤엄쳐 도망갔는지 한 점도 볼 수가 없었다.
그래도 돼지 국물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그날을 병사들은 생일날처럼 기다렸다. 훈련을 받을 때는 잠 좀 실컷 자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배가 터지도록 실컷 먹어봤으면 소원이 없겠다고 흔히 말들 한다. 그러다 보니 취사병을 미군과 합동으로 근무하는 카투사처럼 부러워했다. 취사병들은 취사장에서 배불리 실컷 먹을 수 있고 요령껏 잠도 많이 잘 수 있기 때문이다. 어느 날 또 돼지국을 먹는 날이 돌아왔다. 그런데 내 국그릇에 꿈에도 생각지 않은 돼지고기 한 점이 동동 떠 있었다. 참으로 기적이었다. 옆에 병사가 손가락으로 집어먹기 전에 식기도를 하자마자 번개처럼 즉시 입에다 넣고 씹어먹었다. 역시 훈련소의 돼지고기는 세상 어느 곳에서 먹은 돼지고기보다도 맛있었다. 이날도 분대원들은 밀림의 악산을 타느라고 체력 소모를 많이 한데다가 배가 고팠던지 저마다 씨레이션을 꺼내어 입에 터져라 맛있게 먹고 있었다. 분대원들이 먼저 텐트를 치고 식사를 하는 동안 나와 박정배 전우와 몇 명의 병사들은 사주 경계를 하고 있었다. 이때 박정배가 저기 베트콩! 하며 숨가쁜 소리를 했다. 어디? 계곡에 올라간다! 백 미터 지점의 계곡을 내려다보니 나무 잎사귀가 계속 흔들거리는 모습이 보였다. 그 지역을 자세히 쳐다보니 바위와 큰 나무 뒤로 꽤 많은 적들이 은폐된 상태로 모두 총을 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해 그늘의 계곡을 따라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었다. 즉시 분대장에게 보고했다. 분대원들은 초긴장하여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그 계곡을 모두 쳐다보았다. 분명히 적들이었다. 이들은 우리가 작전지를 산 너머 이쪽으로 옮겨왔을 때 눈치챘는지 해가 어두워지는 시간을 이용해 다시 우리가 작전했던 산 너머로 아군의 눈을 피해 되돌아 넘어가고 있는 것이었다. 베트콩들은 우리보다 한술 더 뜨고 있었다. 알고 보니 우리는 적의 꽁무니만 따라다니며 수색작전을 했던 것이었다.
일주일 동안이나 수색 작전을 하였으나 적의 코끝도 못 보고 정글 속을 헤치며 갖은 고생을 한 전우들은 드디어 적을 보게 되어 기다리던 애인을 만난 듯이 좋아했다. 이때 베트콩들은 우리 아군들의 대작전이 전개되니 소금의 병력으로 도망다니느라 바빴다. 아멘. 적의 생명을 위해 기도하다. 분대장은 적들이 백 미터 지점에서 계곡을 타고 해 그늘을 이용해 이동하고 있다고 즉시 제이 소대장에게 보고했다. 속히 발포하지 않으면 한 명도 못 잡고 놓치겠다고 하니 소대장이 즉시 발포 명령을 내려 분대장은 번개처럼 사격 계획을 짰다. 박정배 전우는 에이알 자동 소총으로 사격하고 나는 유탄 발사기를 적의 앞뒤에 골고루 퍼부어 쏘고 나머지 병사들은 집중 사격을 가하라고 했다. 수류탄을 가진 자는 멀어서 구경만 할 뿐이었다. 이 순간 베트콩들은 아군들이 총을 겨누고 집중 사격을 하기 직전인 것을 전혀 모르고 계속 계곡을 타고 올라가고 있었다. 맨 앞사람부터 뒷사람까지 모두 세어보니 열여 명이었다. 나머지는 나뭇잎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베트콩들은 이렇게 숨어가는 우리를 누가 볼 자 있으랴? 어서 이 산을 넘어가야지 하며 몸과 마음을 재촉하며 가는 모습들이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 매가 잔솔 밑에서 기고 있는 꿩을 보고 있는데 꿩은 그저 얼굴만 쳐박고 마빡이 벗겨지도록 기어가는 모습과 같았다. 저 꼴이 전쟁터 사나이들의 마지막 운명이런가. 며칠 동안 잘 피해 다니더니 여기서 걸렸구나 생각하니 아무리 적이라지만 불쌍하고 가련했다. 너나 나나 다 생명은 귀한데 적의 가슴이 내 가슴이라고 생각하니 총구를 제대로 겨눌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격 십 초 전에 나는 하나님께 적들의 생명을 위해 간구했다. 사격 준비가 끝난 우리는 분대장의 사격 개시라는 소리에 일제히 불꽃 튀는 집중 사격을 해댔다.
내가 쏘는 유탄 발사기 탄알은 생명을 피해 바위 너머로 날아가 꽝꽝 터지는 소리를 내며 골짜기를 찍고 있었다. 그러나 에이알 사수 박정배의 집중 사격은 적들이 피할 수가 없었다. 갑자기 아닌 밤중에 아군들이 퍼붓는 총탄 세례를 받은 적들은 총 한 발도 대항하지 못했다. 어떤 자는 이미 총에 맞았는데도 도망가기 바빴고, 어떤 자는 총에 맞고 자리도 못 옮긴 채 엎어지는 것이 눈에 훤히 보였다. 어떤 자는 총소리가 났을 때 이미 총을 맞았건만 당황해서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며 살려고 비호같이 행동하며 몸을 숨겼다. 또 어떤 자는 어디서 총알이 날아온지도 모른 채 무작정 바위 뒤에 숨으며 오히려 우리가 사격을 하는 쪽으로 몸을 은신하다가 총에 맞아 죽기도 했다. 이렇게 될 것을 베트콩들이 십 초 전에만 알았어도 다 살았을 것이다. 사람이 앞날을 알면 얼마든지 죽음을 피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지옥이 얼마나 괴로운지, 천국이 얼마나 좋은지도 죽기 전에 미리 알면 얼마든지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다. 정신없이 한바탕 후다닥 거리는 순간 해는 서산에 묻혀 골짜기가 침침해져 보이지 않았다. 포대에서 지원하는 조명탄이 계속 터져 주변은 대낮같이 밝았지만 베트콩들의 움직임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이것으로 이날 상황은 끝났다. 모든 분대원들은 둘러앉아서 드디어 대전과를, 대전과를 세웠다고 기분이 하늘로 날아갈 듯 좋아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과연 몇 명이나 죽었을까? 총은 모두 몇 정이나 될까? 만일 살아있는 놈이 죽은 놈들의 총을 다 메고 도망갔으면 어쩌나? 하고 마음 졸이며 한마디씩 했다. 적들이 죽은 시체는 가져가지 못해도 죽은 전우의 총은 메고 달아나기 때문이다. 노획한 총의 수에 따라 적을 사살한 것으로 인정하기, 인정하기 때문에 몇 명을 죽였느냐 보다 총을 몇 정 노획했느냐가 문제다. 분대장은 내일 날이 새기가 바쁘게 가보자고 했다. 우리 이분대는 적을 초전 박살 냈지만 우리 지역이 발각되었기 때문에 밤새도록 비상근무에 들어갔다. 쥐죽은 듯이 고요하고 캄캄한 밤이었다. 우리가 공격한 그 장소에 무슨 인기척이라도 나는지 귀를 기울이고 있을 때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바람소리와 함께 스쳐 들려왔다.
전우들끼리 서로 번갈아가며 들어보라고 하면서 아무래도 총에 맞고 쓰러진 적들의 신음소리가 틀림없다고 말들했다. 밤하늘의 달은 검은 구름 속으로 들락날락하며 대지를 비추고 그 많은 모기떼는 날이 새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으려고 밤새도록 발악들이었다. 전우들은 근무를 서다가 졸리니 커피를 아예 수통에다 몽땅 타서 목이 타면 물 대신 쭉쭉 들이마신다. 아침을 기다리는 전우들에게는 어느 날보다 지루한 밤이었다. 목숨 걸고 죽이려 하고 목숨 걸고 살려고 한다. 저 하늘의 인간을 창조한 자가 내가 창조한 귀한 생명들을 왜 그리 죽이려 하느냐. 천둥 번개 뇌성과 같은 음성으로 말씀하신다. 양심의 귀가 먹어 듣지를 못하는도다. 서로 사랑하라. 그래야 서로 살고 미움도 싸움도 전쟁도 끝나고 평화의 세계, 천국의 세계, 사랑의 세계 이루어진다. 아멘.